해양수산교육의 메카 한국해양수산연수원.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은 세척의 실습선 및 선박조종 시뮬레이터, 기관실 시뮬레이터, 지엠디에스에스 시뮬레이터 등 총 삼십이 종의 첨단 교육 장비를 보유하고 세계 일류 해양수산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항해사, 선장 및 도선사를 대상으로 항해 및 조종 기술 향상과 위기 상황 대처 훈련을 위해 최첨단 선박 조종 시뮬레이터를 이용해 에스에이치에스 교육, 즉 선박 조종 시뮬레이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선박 조종 시뮬레이션 교육은 선박이 운항하는 주변의 해상 상황을 실제 모습으로 재현해 시뮬레이터 상에서 선교 조정자가 시각적으로 현실감을 느끼도록 교육을 실시합니다. 실제 항해 선박과 같은 항해 및 조종 장비를 갖춘 선박 조종 시뮬레이션실에서는 협수로 통항 항만 입출항, 접안 훈련, 새로운 항로에 적응하기 위한 훈련, 악천후 상태에서의 충돌과 좌초 등에 대처할 수 있는 비상훈련까지 실제 상황과 똑같은 상황을 재현해 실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연수원의 최첨단 선박 조종 시뮬레이터는 국내 최초로 도입됐으며 국내 전 항만에 대한 많은 자료를 보유하고 있어 항만 개발 및 도선사 시험에도 활용하고 있습니다.